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강해 시리즈는 <clears throat> 기존의 성경 강해 그런 장편들로 이어지는 시리즈와는 다르게 제가 유튜브에 구원받지 못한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지 아니한 죄인들을 위해서, 그러나 구원에 관심이 있고 예수님을 찾는 그러한 사람들을 위해서 올리는 은혜복음의 중요성이라는 시리즈로 숏 메시지를 올리려고 하는 것이요. 그래서 여러분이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이 시리즈를 본다 할지라도 상관없는 것은 여러분 자신이 복음을 전할 때에도 이러한 은혜복음의 중요성, 그리고 어떻게 효과적으로 설명해야 하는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설명해야 하는가, 그러한 여러분의 공부를 위해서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대략 정한 방침은 로마서와 고린도전서, 후서 그리고 이하의 모든 서신서들을 순차적으로 쭉 훑어가면서 핵심 요절들을 가지고 은혜복음의 중요성, 그리고 각 구절들을 어떻게 적용시킬 것인가 하는 것들을 짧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분량은 길게 하지 않고 이번 시간에는 일단은 로마서 1장부터 나갈 생각으로 합니다. 자, 그래서 몇 구절 살펴보고 요점을 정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 일단 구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이 복음이 믿는 모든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이 복음 안에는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의가 계시되었으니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자, 여러분은 이게 복음의 핵심적인 구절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했을 때 여기서부터 많은 사람들이 혼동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복음이라 했을 때 그러면 예수님이 이 지상생애를 사시면서 전파하신 메시지들이 이 복음인가, 그렇게 생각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복음은 산상수훈이라든지 주님의 지상사역 메시지, 여러 가지 메시지들이 있었죠. 올리브산 메시지도 있고 주님께서 전하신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은혜 복음이 있는가 하면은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구약시대 선지자들이 믿음과 행위를 통해서 사람이 의로워지고 율법을 지키고 또 동물 희생 제사의 법을 지키고 이러한 그 행위의 법들을 주님께서는 인정하시면서 그 법을 근거로 해서 사람들에게 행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할 때, 로마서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이라 할 때 이것은 새로운 바울의 메시지인 것이에요. 바울이 전한 그리스도의 복음이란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차이점을 알아야겠죠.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그 복음이 어떤 교인가, 어떤 복음인가? 이것은 믿는 모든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능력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바울이 말하는 것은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다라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능력이 신약시대와 같이 구원시킬 능력이 없으셔서 구약시대에 제사를 받으신 것이 아니죠. 율법을 지키라고 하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예수님의 피로 의롭게 하시고 그 단번 속죄제로 죄사함과 또 구속을 이루려고 하셨지만 그 일은 주님 초림 때 이루신 것이요. 그 전까지는 유대인은 유대인 나름대로 율법을 지켜야 했고 또 헬라인, 즉 이방인들은 이방인 나름대로 그들의 그 양심의 법을 지켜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 이후로 율법을 기준으로 해서 나눠져 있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그 자기들이 그 율법을 받았는데 이것은 이스라엘이라는 신정국가, 즉 주님께서 물리적으로 실제로 통치하시는 나라를 운영하는 법이기도 했고 이것은 행위의 법이었던 것입니다. 그 이방인들은 율법 대신에 양심이 율법의 기능을 하면서 여기서 선한 행위와 악한 행위를 규제하게 되는 것이요. 근데 바울이 전한 그리스도의 복음은 행위의 법이 아니라 믿음의 법인 것이요. 이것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할 것 없이 어떤 사람이든 지상의 어떤 죄인이라도 할지라도 예수님을 믿음만으로 단번에 의롭게 하는 법이 그리스도의 복음인 것이요. 이것은 그 믿음으로만 되는 것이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것이 그리스도의 복음인 것이요. 자, 이것은 구약시대에 알려지지 않았고 주님의 사역 당시에도 알려지지 않은 것이었어요. 십자가 이후에 이 법이 생겼는데 이것을 실제로 믿으라고 공표한 것은, 믿도록 사람들에게 정리해서 제시한 것은 바울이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17절에 좀 더 보면 이 복음 안에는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의가 계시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믿음도 똑같은 믿음이 아니라 종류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요. 그럼 사람들은 무조건 하고 예수 믿으면 구원 아닌가 이렇게 말할 것이요. 예수, 천국, 불신, 지옥. 기독교에서 말하죠. 예수를 믿으라는 얘기인데 예수님의 무엇을 믿으라는 얘기죠? 예수님 자체를 믿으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예수님의 무엇을 믿으라는 것인지 사람들이 그 실체를 요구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이 복음서에서 하신 말씀들을 믿으라는 얘기인가? 아니면은 예수님에 관해서 기록된 어떤 사실들을 믿으라는 얘기인가? 아니면 그 둘 다를 가리키는 것인가? 무엇을 믿으라는 것인가? 근데 믿음은 믿음에서 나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에서 믿음으로. 자, 사람의 믿음이 있는데 사람 편에서 믿는 것이 있어요. 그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있어요. 선물로서의 믿음. 이게 전자와 후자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사람이 믿는다라고 할 때 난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믿는다. 혹은 예수님이 이렇게 저렇게 하셨다는 것을 이 땅에서 이런저런 일을 하셨고 죽으셨고 이런 사실을 내가 믿는다. 내가 믿는다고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믿을 수도 있어요. 난 어떤 사실들을 인정하는 것이 그런 믿음을 갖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믿음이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 별도로 필요하다는 얘기죠. 내가 믿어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시인한다는, 믿는다. 물론 이것이 구원에 있어서는 필요 조건입니다. 그러나 이 구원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구원받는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선물로서의 믿음이 또한 필요하다는 것이요. 그래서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는 하나님의 의라고 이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의에 이르는 것이 구원의 그 믿음의 목표죠. 하나님의 의. 자, 인간의 의는 완벽하지 못합니다. 인간의 의는 가령 어떤 것인가? 창세기에 그것은 그 무화과나무 잎사귀로서 언급되고 있죠. 사람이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의 의에서 멀어졌을 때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뭐 찾아보면 자, 창세기 3장 7절에 보면 그들의 눈이 둘 다 열려 그들은 자기들이 벌거벗은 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자기들의 치마를 만들더라. 옷을 만들어 입었는데 그 옷은 사람을 온전히 그 벌거벗음에서 가려줄 수 있는 그러한 그 충분한 것이 되지 못했습니다. 무화과나무 잎새를 엮어서 만든 것이요. 얼기설기. 그것은 비바람이 치면 날아가 버리는 그런 약한 옷인 것이요. 그것이 인간의 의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의도 그렇고 사람의 믿음도 나약한 것입니다. 이제 수시로 바뀌어질 수 있고 흔들릴 수 있는 것이요. 누가 아니라고 하면은 믿음이 흔들릴 수가 있는 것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지만 여러분 안에는 자신의 믿음과 예수님이 그 초자연적으로 주신 믿음 두 가지가 항상 공존하고 있는 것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믿으라고 힘써 믿으라, 믿으라고 강조하실 때는 이것은 여러분이 의지적으로 믿으라는 것이요. 여러분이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데 여러분의 의지가 개입된다고 하면 여러분의 믿음인 것이요. 그러나 여러분의 의지와 상관없이 구원의 확신이 있죠. 구원의 확신이 있어요. 거듭난 사람은 구원의 확신. 내가 지옥에 가지 않는다는 확신이 있어요. 이건 내가 주장한다고 해서 내가 확신이 저절로 생기는 것은 아니라 하나님이 주셔서 내 안에 있는 확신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자기 구주를 부인할 수 없다. 구주를 부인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을 말하는 것이요. 여러분이 참으로 거듭난 사람이라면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주시고 여러분은 절대 지옥에 가지 않으며 하늘나라에 이르기까지 성령께서 여러분의 구원의 보증이 되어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근거해서 확신하는 것이요. 여러분이 이런 것을 억지로 믿는 것이나 인위적으로 조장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그거는 주어진 믿음인 것이요. 주어진 믿음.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의 의지가 발동해서 믿는 것이 있습니다. 믿어지는 것이 있고 여러분이 의지적으로 믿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여러분이 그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영접하겠다라든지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심을 인정하겠다, 받아들이겠다 하는 자신의 의지가 수반된 믿음이 먼저 선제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참으로 의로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자신이 믿음을 주시는 것이요. 그래서 그 믿음은 하나님의 의에 이르게 하는 것으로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 아브라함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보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그 구절에 적용되는 부분인 것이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믿었죠. 그러니까 도저히 믿을 수 없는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씨를 주신다는, 약속의 씨를 주신다는 사실을 아브라함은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
아브라함의 믿음은 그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믿음, 불가능을 하나님이 가능케 하신다는 그 믿음이었습니다. 속성 자체는 동일합니다. 여러분이 거듭난 믿음도 불가능한 것을 하나님께서 가능케 하신 것이요. 지옥에 가야만 하는 그런 그 하나님으로 또 떨어져 있는, 동떨어져 있는 그런 저주받은 죄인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믿음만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구속시켜 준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께서 가능케 하신 것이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구절은 여러분에게 그렇게 적용되는 것이요. 그런데 여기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하신 이 말씀 자체가 인용된 부분이 하박국서죠. 하박국 2장 4절에서 인용된 부분인데 정작 그 구약에서는 다른 의미로 쓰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박국 2장 4절 보겠습니다. 굳이 찾아볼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구절만 볼 거고, 의인은 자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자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이 구약을 하는 그 구약의 믿음을 단순히 요약한 것이요. 그래서 성경은 자기 믿음이라는 것이 있고 주어진 믿음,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이 따로 있다는 것이요. 즉 구약시대는 하나님께서 사람이 자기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르라고 하신 것이요. 의인은 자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자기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요. 어떻게 믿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그 선지자들에게든 어떤 약속의 조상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 같은 조상들에게든 어떤 것을 행하라고 하셨죠. 하나님을 믿는 증거대로 어떤 행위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시키신 일이 있어요. 시키신 일에 순종하는, 하나님이 이렇게 시키신 일이 있는데 내가 그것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상 주실 것이다. 또 영생도 주시고 상도 주실 것이다 하는 그런 믿음이 바탕이 돼서 구약 시대 사람들은 행위를 했던 것이요. 시키시는 일대로 행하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참 믿음으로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즉 그러한 믿음은 자기 믿음이고 그 사람들 자체가 하나님을 따른 믿음이고 그 믿음에는 당연히 어떤 일에 순종한다 행위가 수반되는 것이요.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거듭난 사람들 안에 주신 그 믿음은 행위가 수반되지 않죠. 행위가 빠져 있습니다. 그럼 행위가 없이 믿는 것인데 행위 없는 것, 행위가 없다. 그럼 우리의 행위는 없는 것이에요. 우리는 행위가 없이 그냥 믿음을 선물로 받았죠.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주셔서 내가 구원받게 하신 것이에요. 그럼 내가 한 일은 없는데 실제로 대가는 누가 치르셨죠? 구약시대 사람들은 자기가 순종해야 하는데 우리는 예수님이 순종한 사실, 하나님께 순종하고 십자가의 구속을 이루셨죠. 아버지께 순종 하셨어요. 그럼 그 사실이 우리한테 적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이 우리 안에 성령으로 들어오시죠. 성령으로 들어오시고 주님께서 하신 일은 우리한테 믿음이 되어서 그 믿음이 우리한테 전가가 된 것입니다. 순종과 믿음이 우리한테 전가가 된 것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일과 예수님의 믿음과 예수님의 모든 것이 우리한테 들어와서 전가가 된 것이에요. 그래서 구약시대 사람들은 자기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자기가 하나님께 믿고 행하고 이런 것들이 우리 예수님이 하신 것으로 퉁친다라든지 대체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 행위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 이제 16분, 이제 20분 정도 얘기하고 마칠 것이니까 의인은 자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구절 마저 설명하고 이번 시간은 정리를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늘날의 기독교계의 사람들, 제도교의 사람들은 자기 믿음과 하나님이 주신 이런 믿음과 실제로 구분하지 못하는 것이요. 그러니까 예수 믿을 때 자기 의지를 써야 되는지 안 써야 되는지 사람들이 아리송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자기 의지는 무엇이고 선물인 구원은 무엇입니까? 선물인 구원. 그럼 내가 의지를 써서 하나님께 구원시켜 달라고 하면 하나님이 그냥 주신다는 얘기입니까? 일단 1차적으로 맞는 얘기인 것이요. 우리가 의지를 쓰지 않고는 구원의 선물을 받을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그럼 의지를 써야 하는데 그 의지를 어떻게 써야 하느냐는 것입니다. 복음 앞에서 자, 이런 메시지가 있죠. 자, 우리가 읽은 16절과 17절의 말씀 안에도 복음의 메시지가 일부 들어 있습니다. 예, 물론 그 메시지를 발견 못하는 사람에게는 해당이 없지만 발견한다면은 여기에 그 메시지가 그 사람을 복음에 순종케 하는 것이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메시지를 읽으면서 실제로 어떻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가? 네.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고 했는데 나는 의인이 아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의인입니까? 그러나 아무도 의인이 없다고 하는 것이 성경의 교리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없도다. 한 사람도 없도다.
자, 우리가 멀리 넘어갈 필요도 없이 로마서 3장으로 가면 바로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의인은 없나니 없도다. 한 사람도 없도다. 로마서 3장 10절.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도다. 이런 교리가 나와버린 것이요. 그럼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것은 지금 나의 상태를 지금 가리키는 것이 아니에요. 네. 구약시대 아브라함 같은 사람은 의인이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불가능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들을 믿었고 그런 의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온전히 의로워진 사람이 아니었고 우리와 같이 예수님의 보혈의 피뿌림을 기다렸고 그 피뿌림을 통해서만이 온전히 의로워질 수 있는 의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인이 구약시대 의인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구원받지 못한 상태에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를 자기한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없죠. 여러분이 거듭난 사람이라면 여러분 영적으로 이 말씀을 자기한테 적용할 수 있지만은 아직 예수님이 영접치 아니한 사람은 이 구절을 자기 걸로 삼을 수가 없다는 것이요. 그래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17절과 같은 구절에 앞에 부딪혔을 때 당장 당면하는 문제는 내가 의인이 아니다. 근데 여기서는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요. 그럼 당연히 그에게 대두되는 질문은 내가 어떻게 하면 의인이 될 수 있는가? 그것이겠죠. 여러분 어떻게 하면 의인이 될 수 있습니까? 예, 의인이신 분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를 의롭게 해줘야 되는 것이요. 의인이 누구이죠? 이 세상에 죄 없이 태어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지만, 그래서 성경은 아무도 의인이 없다고 그렇게 로마서 3장 10절에서도 증거하셨지만, 의인은 단 한 사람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죄 없이 오신, 그 인간 가운데 유일하게 죄 없이 동정녀 탄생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성육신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요. 그래서 이 구절은 17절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에게 적용되기도 하는 구절인 것입니다. 네. 그리고 그 모형적으로는 아브라함에게도 적용이 될 수 있지만은 실제 적용되는 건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요. 우리가 이 구절을 자기 구절로 나한테 적용되는 걸로 삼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예수님과 합쳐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서 있고 그렇게 하나가 될 때 이 구절이 참으로 나한테 적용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는 사람으로 우리는 변모되는 것이요. 자기 믿음으로 하나님을 열심히 찾고 붙잡고 하나님을 구하고 내가 의로워지고자 노력도 하고 그렇게 하지만 안 되었는데 이제는 하나님 예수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옴으로 인해서, 성령 안에 들어옴으로 인해서 이제는 내가 예수님 안에서 참으로 의인으로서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은 나를 살려주는 믿음, 즉 영생에 이르게 하는 믿음이 된 것이요.
그래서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자기 믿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즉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받은 사람의 믿음에 인도하는 것이요. 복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자연인의 상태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이 믿음 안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한 사람들은 여전히 자기 노력으로, 자기 행위로, 자기의 수고로 어떤 종교 행위들을 말미암아서 구원받고자 끊임없이 노력하지만 절대로 그 구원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시 살펴본 이 두 구절에서 은혜복음의 메시지를 좀 살펴보았는데 다음 시간에는 로마서의 다른 구절들을 좀 더 보겠습니다. 이 짧은 메시지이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